E, A, S, 아씨.
<laughs>
또 하나 try 가실 거 있나? 네.
아, 저는 많지.
뭐, 쿠크 try 가야 되는데.
아. <laughs> 잠시만요.
쿠크요?
쿠크 try요?
잠깐만, 쿠크라고요? <laughs>
아.
재밌겠노?
자, 다시 한 번 더 오른쪽. 자, 이제 밖으로 빠지세요.
아!
밖으로.
아!
비아는 족보를 다 외워서.
아, 비아키스 족보를 다 외웠어요?
네.
<gasps> 대박이다.
야.
애즈 try만 다니는데 자꾸 다 틀려요. 근데 비아키스가 더 시급한 게 아재 패턴을 아브로슈드를 가도 한 번도 성공한 적이 없어요.
네. 그 비아키스 아재 패턴 하실 때 독수리 타법이세요, 설마?
아니요, 말하면서 쳐야 돼요.
왜 말하면서 쳐야 돼요?
아, 그게 말 안 하면서 치니까 다 틀려가지고 말하면서 치니까 느려요.
그 말을 좀 더 빨리 하면 되잖아요. QWER 이렇게.
그것도 안 되던데.
<laughs>
음. 한글 타자는 500타인데 영어는 모르겠어요.
아, 근데 게임 하시다 보면 QWER은 자주 쓰시잖아요. 그래도 ASDF랑.
아, 그거 한국어로 외웠어요.
비아키스 연습 사이트가 있어요. 아재 패턴 연습 사이트가.
그 연습하는 거 의미가 없더라고요.
왜, <laughs> 아, 해봤어요?
네. 저 분명히 6초까지 나와가지고, 아, 이제 되겠다라고 생각하고 갔거든요.
왜 의미가 네.
근데 이게 실전에서는 안 되던데. 그쵸. 연습할 때 이상하게 잘 되는데, 뭐지? 그래서 친구가 저한테 머리 때리면서, 아, 진짜 빡통갈이야. 뭐 이랬는데. 그래서 그거 고쳐야 돼, 빨리. 왜냐면 저도 이제 걔 때려야 되거든요. 야, 몇 대를 맞은 <laughs> 아니, 몇 대를 맞은 건지 모르겠지만, 아무튼 좀.
그 친구 맞을 일 없을 것 같은데. <laughs>
그 나중에 반쪽짜리 키보드 하나 사세요. 그 USB 하나 꼽아 놓으면 돼요.
아, 저 그거 지금 안 그래도 장만하려고 생각 중이었어요.
<laughs>
아, 네, 그쵸. 그런 걸 사야 되는 거죠.
지금 보이세요? 이거 생각보다 안 큰 것 같은데.
<laughs>
안 큰 것 같은데.
저 왜 이렇게 작지?
<laughs>
어.
이거는 진짜 잘 보이겠다.
이거 사면 친구한테 머리 또 깨질 것 같은데. <laughs> 네. 다들 머리 건강 챙기세요.
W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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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. 와, 오케이. 다음 것만 잘 나오면 되네. S, E, A, S, 아씨.
<laughs> 자, 모발, 모발. 자, 자라라라 머리 머리 외치면서 다들 수고하셨습니다. <laughs>
<laughs>